금요일날 그 청년들 모임인 푸른 숲마당에서 요즘 이제 종교 개혁사 특강 종교개혁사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씩 쭉 읽고 밑줄 쳐서 모여갖고 그 내용을 이제 중요한 부분을 다시 읽고 나누는 시간입니다. 공부하면서 교회와 개혁에 관해서 조금씩 알아가면서 청년들이 참 좋아하기도 하고요. 그동안 우리가 너무 몰랐던 부분 또는 알았는데 잘못 알고 있던 부분들이 있다는 걸 깨닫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뭐 좋은 교재를 우리가 선정했다는 생각도 들고요. 뭐 엊그제 이단비자매는 아, 이런 이야기는 모든 기독교인들이 다 좀 잘 알았으면 좋겠다고요. 뭐 이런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로 그런 우리가 깨달음이 점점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 책을 공부하면서 청년들이 내용에 귀를 기울일 수 있었던 이유는 저희가 보기에는 그동안 교회가 잘못 가르쳐온 개혁 이야기가 그 안에 있어서고요. 사실은 새삼스러운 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이 새롭게 다가와서입니다. 거기다가 또 그 책을 쓰신 분이 워낙에 현대적으로 좀 젊은 사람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언어들을 이용해서 설명하려고 애를 써서 많은 분들이 그, 그 책을 통해서 한국에서도 굉장히 지금 종교개혁사 공부에 바람이 지금 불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들을 합니다. 심지어는 지난주 금요일 날은 그 제가 굉장히 친하게 지내거든요. 박종호 장로가 거의 한 이 년 됐죠. 이 년 만에 지금 간 수술하고 그리고 그래서 처음으로 미주 지금 집회를 하고 있는데 금요일 날 필그림 교회에서 집회를 한다고 그래서 거길 보내려고 그랬더니 찬양 집회 안 가겠대, 공부한다고. 난 무슨 이런 기특한 청년들이 있는지 좌우간 공부를 계속하고 있어요. 이번 주 마지막 주, 이달의 마지막 주일이 종교개혁주일입니다. 마틴 루터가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비텐베르크 성당 앞에 붙였던 시월 말일이 천오백십칠 년이었어요. 그래서 오백 주년 되는 날이고요. 오백 주년을 맞아서 우리가 정말 다시 한번 개혁에 관하여서 기억하고 생각하면서 요즘 많은 교회들이 반성하는 모드로 그렇게 지금 그 개혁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있습니다. 종교개혁 초기에 이 종교개혁을 유지하고 있는 테마 다섯 가지가 있었는데 그 다섯 가지의 구호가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은혜, 오직 믿음, 그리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그래서 이걸 다섯 솔라라고 그러거든요. Sola Scriptura, 또 Solus Christus, Sola Gratia, Sola Fide, Soli Deo Gloria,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의 솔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십일월 둘째 주일까지 이 개혁의 다섯 구호를 주제로 한 하나님 말씀을 살피면서 우리 신앙의 개혁을 좀 이뤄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지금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첫 번째로 오직 성경입니다.
여러분, 사실은 모든 고등 종교는 경전이 있어요. 불교에도 불경이 있고, 힌두교에도 베다가 있고, 또 이슬람에도 쿠란이 있고요. 다 경전이 있어요. 그리고 사실은 우리가 같은 경전을 쓰는 것 같지만 그 유대교에서는 타카나라고 해서 사실은 모세 오경을 중심으로 한 경전을 갖고 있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 사실은 자신들의 권위를 더하기 위해서 기독교를 빙자해서 그 하고 있는 모든 종교들도 성경을 쓰면서 자신들의 경전을 다시 갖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몰몬경이 대표적인 경우요, 경우이고요. 어쨌든 모든 종교는 경전이 있어야만 그 경전의 밑받침을 갖고 그리고 그 자신들이 믿는 신을 그 추종합니다. 그런데 종교개혁자들이 종교개혁을 하면서 외친 첫 마디가 오직 성경. 이건 기독교 신앙이 성서의 바탕을 두었다는 기본적인 사실을 감안하더라도 사실은 아이러니입니다. 왜냐하면 천년이 넘도록 사실은 기독교 신앙이 계속해서 유럽을 포함한 전 세계에 퍼져나갔는데, 그럼 그동안의 성경을 바탕으로 해서 종교가 이루어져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개혁 당시의 당위성이 오직 성경으로라는 것에서 그 증명된다는 건 사실은 종교개혁이 개혁시대에 성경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깨달아야만 됐던 그런 환경이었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사실 오직 성경으로라는 이야기를 해야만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은 그 안에는 성경 이외에 교회, 전통, 교황, 사제 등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가톨릭 교회는 성경에 더해서 전통의 권위를 굉장히 강하게 주장을 해요. 그러니까 진리는 성경에만 있는 게 아니고 교회가 이루어져 이제까지 천년을 넘게 이어져 온 전통 안에도 진리가 있다라는 주장이에요. 그리고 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계속해서 전해져 내려온 것들이 우리를 하나님께로 가까이 이끈다, 이런 주장을 카톨릭에서 합니다. 그래서 전통도 성경과 똑같이 권위를 갖고 똑같이 존중한다고 해요. 심지어는 카톨릭에서는 그 종교개혁이 이제 막 일어나서 그 사람들이 그래 맞아 맞아 그 교황이 틀려서 성경을 읽어야 되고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일어나니까 트렌트 회의를 소집합니다. 트렌트 회의를 소집해서 성경뿐이 아니라 전통도 동등한 경건과 사랑과 존경으로 받아들이고 경외하여야 된다는 걸 법으로 결정을 해요. 이게 이제 가톨릭의 주장이에요. 똑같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성경은 성경 하나로 끝이 났습니다. 전통이라는 건 자꾸 새로워지고 늘어나요. 그러면 성경보다 전통이 더 권위를 갖는 시간이 오고 말아요. 이게 그 가톨릭의 주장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성경적인 근거도 없는 것들 때문에 마리아 무흠설, 마리아는 전혀 그 성적인 관계를 해본 적이 없다거나 마리아 승천설이라거나 또는 심지어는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있었던 그 로마 카톨릭의 두 번째 공의회에서는 교황 무오설, 교황은 틀림이 없다, 교황은 틀리는 사람이 아니다, 뭐 이런 주장까지 전통을 내세워서 미신에 가까운 전통을 내세워서 공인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개혁하는 사람들이 보니까 아, 이건 아니라는 거죠. 근데 오늘날 우리가 다시 개혁 오백 주년을 맞으면서 오백 년 전에 있었던 이야기를 지금 다시 끄집어서 이 이야기를 생각해야 되는 이유, 그 이유가 있어요. 사실은 오늘날 교회도 전통의 권위를 너무나 많이 두고 있습니다. 개혁교회의 표현은 개혁된 교회는 계속 개혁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슨 얘기냐면 개혁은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사실 개혁돼서 우리가 뭔가 좀 다른 걸 추구하고 있지만 개혁이라는 건 혁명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개혁은 원래의 상태로 돌아가려는 노력이에요. 그런데 이 노력을 하는 교회는 계속 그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도 굳어지고 굳혀지고 잘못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본질적으로 개혁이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계속 우리 안에서 완성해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 안에 우리가 해왔던 일들이 권위를 가져서 성경에도 없는 이야기를 하고 성경에도 없는 일들을 하면서 그 일들을 지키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복음이 전파되는 일이 방해를 받고 그러진 않은지 우리가 돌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사실은 전통에 젖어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전에 어떤 청년이, 제가 이제 그 교육전도사 때 청년들을 이렇게 가르치다 보니까 청년이 그 지방에 있는 이제 어느 데를 출장을 갔다가 지방에 있는 교회를 갔다 왔어요. 주일날 이제 예배를 드려라 가서 그랬더니 그 지역에 있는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리고 와서는 뭐라고 그러냐면, 전도사님, 그거 가봤더니 거긴 이단인가 봐요. 이거 왜 그랬더니 사도신경을 안 외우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은 뭐라고 하는지 알지도 못하지만 신경도 안 쓰면서 우리가 해왔던 것과 다르면 우리가 했던 전통이 맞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권위가 있다 보니까 성경이 뭐라고 얘기하는지는 별로 신경 안 써요. 전통적으로 한국교회는 이렇게 해왔다거나 우리는 늘 이렇게 해왔다는 걸 고집하다가 성경 본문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는 회개한 일들이 교회 안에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그 목사님이 교회를 다시 짓고 강대상을 두 개 놔야 되나 하나 놔야 되나 이것 때문에 싸워갖고 장로님들이랑 교회가 쪼개지는 교회도 있었고요. 아니 정말로 그랬어요. 카펫은 빨간색으로 깔아야 된다 이래갖고 왜 꼭 빨간색으로 깔아야 되느냐. 음, 예수님의 보혈을 그 상징하니까 빨간색 카펫을 깔아야 된다. 그랬더니 뭐 다른 사람들은 회색이 더 낫다 관리하기가. 이래갖고 싸워갖고요. 교회가 깨지기도 하고요. 이런 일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전통을 주장하는 성경에 전혀 없는 이야기. 개혁교회나 보수적인 장로교회에서는 사실은 예배를 드리는 교회당 안에 십자가 거는 것을 사실은 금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상숭배 하나라고 새기지 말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상숭배 하나로 이야기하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의 정서로는 아유 십자가도 하나 좀 있고 그러면 좋지. 저희 집에도 십자가가 붙어 있거든요. 근데 사실은 십자가조차가 십자가의 사건이 아니라 십자가의 형상이 우리의 우상이 될 수 있는 전통을 우리가 지지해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실은요, 성경적으로 예배당이라는 이름이 맞지 성전이라는 이름은 전혀 틀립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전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여러분 이걸 쉽게 얘기하자면 정말 거지 같은 신앙인 거예요. 몰라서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그냥 그저 교회에 모여서 모이는 장소 어느 곳이나 교회예요. 여러분 잊지 마세요. 모이는 장소 어디 곳이나 교회이고 모이는 장소 어느 곳이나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 자신이 성전이지 모이는 건물은 성전이 아니에요. 건물은 그냥 예배당이에요. 그리고 교회가 예배를 주목적으로 해서 혹시 건물을 지었다면 교회 건물이면 그냥 예배당이라고 부르면 되지 그걸 성전이라고 해서 제가 사실은요 그 두 군데 교회 다니면서 그 예배를 드리는 교회 가면 지금도 강단에 올라갈 때 신발을 벗고 강단에 놓여있는 슬리퍼를 신고 올라갑니다. 지금도. 여러분 이게 사실은요 전통적으로 옳지 않아요. 그건 하나님을 말씀으로 섬기는 게 아니고 전통으로 섬기는 게 돼요. 우리에게 전통이 성경보다 훨씬 더 권위를 갖기 시작을 해서 오늘날 교회가 다시 개혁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은 진실하고 틀림이 없고요. 이 성경 하나로 충분합니다. 여기에 무언가를 더해야만 된다는 것이 카톨릭의 주장이었고 이것이 부족하기 때문에 전통이 더해져야 된다는 것이 그 잘못 믿는 사람들의 주장이었어요. 이게 전통의 권위를 자꾸 높이는 거예요. 성경의 절대적인 신뢰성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성경 이외의 것을 자꾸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이 명료성을 그 인정하지 않으려고 자꾸 다른 이야기들을 갖다 붙여요.
그래서 좀 더 어려운 이야기로 성경의 최종 심판자는 성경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걸 조금 더 쉬운 말로 해석할 때 성경의 해석은 성경 본문으로 해라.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근데 사람의 생각과 문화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교, 모든 교회들이 성경에 합당을, 성경에 합당한 전통을 주장하는가 하는 일을 좀 고민해야 된다는 것이 개혁 오백 주년을 맞는 한국교회의 숙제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지만 사실은 틀린 말도 아니지만 성경에 없는 이야기 많이 있어요. 성경에 없어도 성경적인 정신에 합당한 전통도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수요 예배나 새벽 예배는 없거든요. 그렇지만 성경적으로 볼 때 모이기를 힘쓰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그러니까 기도 열심히 하자는 거, 이건 좋은 그 전통이에요. 그렇게 아름다운 전통들은 살려가야 되지만 아까도 말씀드린 너무나도 인간적이고 내 욕심과도 같은 전통들, 그래서 마치 성경 계명이랑 같은 차원에 둔 그런 전통은 우리가 그동안에 어떻게 해왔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모이기를 힘쓰고 정말 성경이 일일이 지적하고 지시하지 않았지만 성경에 비추어 보면 옳은 일이다 하는 것들이 있는가 하면 우리가 그동안에 전통적으로 신봉해왔던 일들 중에는 사실은 아닌 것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에 그 구원과 칭의에 관하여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때로는 내 그 권위 때문에 목회자의 방침이나 목사의 비전 때문에 성경을 넘어서는 권위가 새로 만들어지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심지어는 무슨 뭐 전통적으로 장로가 장로 임직을 할 때는 헌금을 얼마를 한다거나, 이건 정말 악한 전통이거든요. 여러분, 장로나 권사 취임한다고 해서 돈을 거둬서는 물론 감사해서 헌금을 하는 일이라든가 헌신의 결단으로 헌금을 하는 것들을 막는다는 것이 아니라, 또 이런 얘기하면 또 헌금을 안 할라. 응? 여러분, 성경의 가르침에는 없는 이야기예요. 장로가 무슨 일억을 내고 이억을 내고 권사가 오천만 원을 내고 하는 이런 일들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악하고 가증스러운 일들입니다. 일천번제나 뭐 신년 성구 제비뽑기, 저도 성구 제비뽑기 같은 거 해봤어요. 그걸 전통이 아니라 그냥 금년에는 우리가 매일 성경 아침마다 묵상을 하는데 성경을 딱 펼치면 오늘 하루의 일진 보듯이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말씀은 통전적으로 쭉 가다가 보니까 오늘 그 말씀을 읽은 것뿐이지 거기에 오늘 하루를 목매 살자는 것이 아니거든요. 심지어는 결혼식이나 장례식을 집례했다고 목사에게 사례비를 주는 일도 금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건 비성경적인 전통이에요. 목사가 삭둘이 되고 그 경제적인 교리가 왜곡이 되니까 목사님에게 사례를 성도의 결혼식을 그래갖고서는 그 방준홍 형제하고 최연수 자매 결혼하고 한 푼도 안 주더라고. 그 얘기를 가르쳤더니 아니 좀 주고는 받을 텐데.
근데 여러분 정말로 성도들도 목사를 잘못 그 버릇을 잘못 정말 들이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이런 전통들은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되는 하나님 말씀에 합당하지 않은 전통들이 늘 있습니다. 개혁교회는 늘 개혁되어야 된다. 이 말씀, 아름다운 전통은 지켜나가야 되지만 성경에 부합된 전통은 장려해야 되지만 성경적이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는 과감히 버릴 수 있는 그런 개혁의 마인드가 우리 안에 있어야 돼요. 두 번째로는 학문이 성경의 권위를 깔아뭉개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박사 목회를 하는데 제가 목회를 하겠다고 했더니 제가 공부하는 걸 무지하게 좋아합니다. 저는 공부가 세상에서 제일 쉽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그 저를 가르쳤던 목사님이 박사하지 말라는 거예요. 절대로 박사하지, 목회를 하려면 박사하지 말아라. 대학교 교수를 하려면 박사를 해라. 그러나 아니면 박사하지 말고 그 시간에 기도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시간에 성경 읽어라. 전 지금도 그 말씀이 옳다고 생각을 해요. 심지어는 어떤 목사님들은 여건도 안 되는데 박사라는 호칭을 따려고 막 무지하게 애를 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부작용들 생기고 이럽니다. 여러분, 이게 저희도 목회를 하면서 신학자들의 많은 최신 주장들을 늘 책으로 읽고 공부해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인 성경을 뛰어넘는 이야기는 없어요. 다만 성경을 우리가 조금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학문적으로 풀고 묵상하고 또 성경이 워낙에 짧게 축약해서 계속해서 적어왔던 거기 때문에 그걸 풀어가다가 역사적으로나 문헌적으로나 또는 그 문서적으로나 이렇게 우리가 공부하는 것들이고 연구하는 것들일지 그걸 넘어서는 건 아니라고 그래요. 여러분, 우리 개혁주의나 장로교 신학은 칼빈주의라고 그러거든요. 칼빈이 만들어 놓은 틀이 완성입니다. 사실은 개혁에. 그래서 기독교 강요나 이런 것들이 거의 그 모든 기독교 교리의 바탕이 되고 근간이 되었다고 하지만 그런 학문적인 권위가 성경의 권위를 넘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강단에서도 목사님들이 목사 가운에 박사 세 줄 하는 그런 가운 입고 강단에 서는 목사님들이 제법 많이 있어요. 저는 버려야 됩니다. 많이 배우면 배울수록 좀 낮아져야 되는데 이게 아니고 진리를 벗어난 말씀도 그러고서는 어떻게 되냐 하면 공부 많이 한 사람들이 싸워요. 내가 옳다고. 이쪽 주장이 옳다, 저쪽 주장이 옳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우리 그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는데 사실은 어느 것이 옳은지는 하나님 나라 끝나고 나면 압니다. 그러나 그 전에 우리에게 주신 것만큼 성경 안에서 우리가 정말 말씀으로 우리를 다스려가는 일. 여러분 책도 많이 읽으셔야 돼요. 그러나 성경을 더 많이 읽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잘 쓴 책, 아무리 뛰어난 학문도 성경의 권위를 넘어서면 이미 이단으로 가기가 쉽습니다. 세 번째로는 교회는 여러분 민주주의에 의해서 다스려지는 곳이 아닙니다. 우리 회의하거든요. 운영위원회 몇 분 안 모이지만 우리가 그 다섯 분 운영위원들 모시고 운영위원회 하지만 운영위원회에서 손들어서 가부간해요. 우리 이렇게 합시다 저렇게 합시다. 그래서 그 길로 가는 것이 틀린 건 아닙니다. 재직회도 있고 공동회도 있고 장로님들 계시면 당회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공회라고 부르는 교회, 노회, 총회 이런 것들이 교회 조직 안에 있어요. 다수결로 의견을 모읍니다. 맞아요. 그렇게 해야죠. 어떻게 하겠어요? 우리가 예를 들자면 카펫을 빨간 걸로 깔 거냐 회색으로 깔 거냐. 그래서 손 들어서 많은 쪽으로 가는 거죠. 그냥 강대상 두 개 놓을까? 그게 성경에 없잖아요. 그러면 두 개 놓자는 사람 하나 놓자는 사람이 있으면 많은 쪽으로 하면 돼요. 그건 다수결로 해요. 그러나 여러분 잊지 마세요. 다수결이 다 옳지 않습니다. 다수가 모여서 동성애 지지하자고 했잖아요. 피씨유에스에이 대표적으로 제가 남의 교단 이야기해서 죄송하지만 앞으로 감리교도 지금 그럴 확률이 높아지고 있는데 동성애자에게도 지지, 성직을 맡기자 했잖아요. 여러분 이건 진리가 아닙니다. 아무리 다수결에 의해서 했다고 하나님 말씀에 위배되면 구속력 없는 겁니다. 따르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그건 아무리 다수결로 했어도 다수가 결정하기 전에 하나님께 묻는 일, 성경 말씀에 비추어서 옳은가 살피는 일은 예수를 믿는 모든 이들에게 생명보다 더 중요한 일입니다. 이게 다수가, 교회는 다수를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손들었다고 그게 무서워갖고 그것뿐입니까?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피씨유에스에이 한인노회 목사님들한테 도전하는데 솔직하게 목사들이 지금 동성애를 못 버리고 거기에 목매어 있는 건 연금 때문이거든요. 예? 자기가 그동안에 부어왔던 연금 못 받으니까 노후 대책이 암담하니까 더 이상 어쩔 수 없으니까 거기에 목매갖고 나가겠다는 교회도 지금 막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너희들 나가면 우리 노회 그 분담금 줄어들어서 안 된다 이것 때문에. 여러분 이건 정말 악한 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교회가 개혁 오백 주년에 지금 와서 그런 교회들은 개혁을 논할 자체 그 자격조차 없는 거예요. 여러분 앞으로도 신앙생활하면서 다수가 정했다고 따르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정해진가를 먼저 살필 수 있는 지혜와 분별의 능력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로 중요해요. 이거 아니면 교회는 바르게 못 갑니다. 이거 아니면 하나님 말씀 아니면 교회는 바르게 못 가요. 나 다들 그쪽으로 간다고 그게 진리입니까?
종교개혁을 할 때 몇 사람이었어요? 수억의 인구가 다 카톨릭이어서 로마 교황 밑에 있었습니다. 그 중에 몇 사람이 불을 들고 촛불을 들고 시작한 게 종교개혁이에요. 다수를 따라간 게 아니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따라갔어요. 갔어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말씀으로 따라갔지, 동전이 떨어지면 면죄부 안에 그 함 안에 동전이 떨어지면 영원히 천국으로 올라간다. 이런 정말 하나님하고는 아무 관계없는 이야기들에 손 들지 않고 말씀 앞에 섰던 것들이 종교개혁의 중심이에요. 또 하나는 마지막으로는 여러분, 지도자의 권위가 성경의 권위를 넘어서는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특별히 한국교회는 법적으로 구분하자면 목사는 성직자 맞습니다. 그렇지만 성경적으로 개혁적으로 얘기하자면 목사도 성도의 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목사가 권위를 가지면 급속도로 부패해집니다. 공부를 많이 한 박사든 카리스마가 넘치는 목사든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고 실패해요. 여러분, 목사가 여러분의 영적인 삶의 풍성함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고 기도합니다. 아세요? 아닌 것 같아서? 이 대답을 하네. 믿습니까? 안, 안 믿는 분이 딱 한 분밖에 없네. 아니, 목사가 여러분 때문에 공부하고 기도한다니까요? 믿어요? 이렇게 강요해야지. 아, 주여. 다른 교회로 가야 되겠다. 목사가 성경 말씀의 저자가 아니듯이 목사는 성경의 권위를 갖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는 정말 우리가 아, 이거 아니다. 여러분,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고 이사야 사십 장 육 절에서 얘기하셨어요. 사람이 아무리 카리스마가 있어도 반드시 죽습니다. 지금 신천지 이만희가 죽을 것 때문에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카리스마 있었는데, 여러분, 목사를 말씀을 가르치는 자에게 너희들이 가진 것을 나누고 사랑으로 나누라고 분명히 그랬어요, 바울이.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저한테 갖고 있는 걸 나눠주셔야 되는 거예요? 지갑을 열어볼까? 다 지금 나눠줘야 되는 거예요, 지금. 나누고 그리고 존중하고 목사가 교회 일과 성도를 살피는 일에 전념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건 성도 여러분의 의무입니다. 책무예요. 목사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서 한 사람도 빠짐없이 잘 갈 수 있도록 기도하고 성경 말씀을 더 많이 묵상하고 연구하고 그러면서 현실에 적응하고 살 수 있도록 인도하는 일에 게으르면 안 됩니다. 그런데 목사는 높이 있는 사람이 아니고, 그래서 평신도라는 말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평신도고 저는 고신도가 아니고, 목사는 맡은 일이 다른 거예요. 말씀과 기도하는 일을 맡았다면 성도는요, 세상에 나가서 열심히 일하고 주변에 영향을 끼치는 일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평면인 거예요. 구별이 있는 거지 차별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한국교회는 오늘날 목사님 그러면 백 퍼센트예요. 목사님이 혹시 성폭행을 저질러서 잘못되어도 추종하는 성도들이 있어요. 목사님이니까. 목사님이 교회 공금을 횡령했는데 붙어있는 성도들이 있어요. 목사님이니까. 여러분, 정말 오늘날 개혁되어야 되는 이유가 전통의 맹위를 떨치고 학문의 위세를 부리고 다수가 횡포를 부립니다. 거기에다가 지도자가 맹신자들을 부추기면서 교회가 타락해가고 있어요. 주변에 돌아보세요. 그래서 심지어는 개혁된 교회에서조차 이제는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자고 Back to the Bible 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런 Back to the Bible 운동이 펼쳐져야만 된다는 건 뭘 의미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멀어진 일들이 너무나 지금 많이 있다는 걸 이야기해요. 마치 그걸 해석의 차이인 양 오도하면서 수천 년 동안 내려온 하나님 말씀을 시대에 맞춰서 해석한다는 꼼수로 동성애도 인정을 해요. 시대에 맞춰서 해석해야 된다는 것으로 모든 죄악과 타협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야기해요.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지 인간의 주장으로 된 것이 아니라는 걸 첫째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가르치기에 이것을 벗어나서 가르칠 것이 없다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져 가는 일에는 성경만이 능력이 있습니다. 혹시 해석이 변하고 새로운 발견이 이루어진다고 하더라도 성경은 달라지지 않아요. 성경은 이것으로 끝났기 때문에 이걸 성경의 완결성, 성경의 충족성, 충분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에는 모자란 것이 없어요. 여러분, 성경은 그 자체로 완전합니다. 여기에 뭐가 부족해서 덧붙여야 된다면 그건 하나님의 일이 아니에요. 성경에 뭐가 잘못됐으니까 더 좀 애드를 해야 됩니다 이러면 한 점도 일획도 고치지 말라고 했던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있지 않아요. 성경이 불분명해서 교회가 성경을 해석하는 권한을 갖고 있다는 카톨릭 교회의 주장은 성경을 성경으로 그 해석해야 된다는 성경의 명료성에 위배됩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성경을 먼저 열심히 읽으시길 바랍니다. 다른 책들도 읽으세요. 무식하다는 이야기는 듣지 않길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 삶에 지금 개혁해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 모든 개혁 가운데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알면서 개혁해야지 성경을 모르면서 개혁하면 그냥 혁명이 돼버리고 만다니까요. 알고 읽고 알면서 개혁해 나가면서 여러분, 모든 교회들이, 모든 성도들이 우리가 잘못하고 있다면 바로잡는 일에 대한 용기도 그 안에서 갖고, 사람 중심의 인본주의에서 하나님 중심의 신본주의로 방향을 틀어서 정말 참된 개혁을 이루어가는 일, 그 일에 우리 모두가 작지만 몇 사람 안 되지만 그러나 마음을 들이고 힘을 들여서 그런 은혜를 함께 누리고, 여러분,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 출석하는 성도들이 스무 명인데 뭐 오늘 그 못 나오신 분들이 여러 분 계시지만, 교회 개혁은, 세상의 변화는 두 사람만 있어도 돼요. 수천 명이 있어서 교회가 개혁되고 세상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수만 명이 있어서 되는 일이 아니에요. 복음이 전해지고 세상이 변화되는 일에 성경을 바르게 알고 바르게 적용하고 성경 말씀대로 바르게 살아가는 우리가 동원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